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4일이고요. 화요일날 경미식물들 입고되는 날이라서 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7월도 됐고 8월도 됐고 계속 장마기간이나 휴가기간 또 태풍도 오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희 가게도 입고 식물조차 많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도 화요일 경매인데도 불구하고 수량이 현저히 많이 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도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입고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눈호강과 힐링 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첫 번째로 찍어봐 드릴 식물은 플럼바고입니다. 계속 15cm 화분에 있던 게 들어왔고 가격은 뭐 10,000원씩 나가다가 요 근래부터 8,000원으로 떨어져서 입고가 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들어온 거 꽃망울과 뭐 종류 다 똑같으니까 플럼바고는 맞고 가격은 5,000원짜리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겁니다. 네, 꽃볼과 꽃 크기는 똑같지만 화분 사이즈를 딱 보여드리면 이렇게 10cm 화분에 들어있어요. 네, 꽃볼도 10cm 화분에 이렇게 두 대가 올라와 있고 또 새로 필 것들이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그냥 전체 떼샷으로 보면 15cm인지 10cm인지 사이즈 구분은 안 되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10cm 포트 하나에 쭉 올라가서 이렇게 꽃볼이 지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플럼바고의 가격은 5,000원입니다. 네, 이것도 뭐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니지만 늦봄부터 가을까지는 실외에서도 해가 잘 드는 데면 꽃이 계속 피고 지고 반복하고요. 실내 베란다 같은 데서도 해만 있고 따뜻한 곳이면 뭐 몇 년이고 관상도 하실 수 있는 꽃 인심 좋은 식물입니다. 플럼바고 10cm 포트 가격 5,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식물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펜타스입니다. 예, 늦봄쯤에서 들어왔던 펜타스랑은 다르게 지금 꽃이 굉장히 막 따글따글 많이 펴서 입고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색깔을 보시면 이렇게 진한 핑크, 네, 연한 핑크, 그 다음에 자색, 보라 색깔 나는 거 이렇게 있고, 흰색은 지금 딱 제 눈에도 한 포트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아마 흰색을 구매하러 오실 분들은 오시면 구매하시기 힘들 겁니다. 이렇게 한 포트를 빼서 보여드리면 10cm 포트에 늦봄보다는 기럭지가 좀 길어져서 이렇게 쭉 올라와서 한 15cm 정도 되어 보이고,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펜타스의 가격은 2,000원입니다.
네, 이것도 플럼바고랑 동일하게 늦봄부터 가을까지는 피고 지고 반복은 하고요. 예, 실내에 있다면 해만 좋고 따뜻한 환경이라면 요거 역시 몇 년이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팬타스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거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다알리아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거의 뭐 단색으로 보라색만 들어오던가 아니면 분홍색만 들어오던가 했었는데 오늘 들어온 것들은 보시면 알록달록 색깔이 여러 가지로 겹쳐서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투톤으로 된 다알리아, 네, 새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다알리아, 그 다음에 진한 보라색 빛깔이 도는 다알리아. 예, 주먹 크기를 대봐드리면 주먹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네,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다알리아도 뭐 꽃 한두 개만 피고 끝나는 건 아니고요. 예, 옆에도 보시면 꽃망울이 또 올라오고 있고, 예, 그래도 한 두세 달 정도는 요 피어있는 꽃 말고도 다른 꽃들이 올라와서 관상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다알리아의 가격은 한 포트에 2,000원이고요. 요거는 그냥 노지에서 월동하는, 예, 구근 큰 걸로 되어 있는 다알리아가 아니기 때문에 노지에 그냥 식재해 놓아서 월동하기는 힘듭니다. 실내 따뜻한 곳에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다알리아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천일홍 입고가 되었습니다. 예, 색깔도 굉장히 깔끔하고 따글따글하게 꽃망울들이 올라와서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요것도 뭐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니지만, 예, 가을까지 피고 지고 하는 꽃 인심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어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천일홍의 가격은 한 포트에 2,000원이고요. 예, 꽃이 지면은 탈색이 돼서 약간 회색 빛깔이나 그런 색깔로 바뀌니까 그럴 때는 빨리빨리 가위로 잘라주시거나, 예, 떼주셔야 다음 꽃들이 더 영양분을 먹고 더 빨리빨리 올라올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꽃 크기는 요 정도로 굉장히 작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씨앗이 떨어져서 월동하는 확률은 거의 희박하지만 월동이 되게 된다면 이렇게 짤막한 분화에서의 크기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사람의 키로 따지면 허리나 명치 정도까지 삐쭉삐쭉 올라와서 꽃이 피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10cm 포트의 천일홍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코리우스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색감이 굉장히 독특한 이런 색과, 네, 붉은색, 그 다음에 단풍잎 같은 색, 형광색 해가지고 뭐 한 4가지 5가지쯤 색상은 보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코리우스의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한 포트에 2,000원입니다. 예전에는 요런 색상의 코리우스가 안 나왔고 요거는 굉장히 희귀식물로 돼가지고 가격이 비쌌는데 요즘은 요런 독특한 색들이 보편적으로 나오면서 가격이 떨어졌어요. 한 포트에 2,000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5cm 화분에 큰 사이즈에 들어있는 코리우스입니다. 주목과 비교를 해봐도 주먹보다, 남성의 주먹보다도 훨씬, 남성의 주먹이 한 3, 4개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로 이렇게 15cm 화분에 들어있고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코리우스의 가격은 5,000원입니다. 아래를 보셔도 약간 목질화가 돼가지고 굵은 가지들에서 이제 쭉쭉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완전 목질화가 됐죠. 나무처럼. 이렇게 하나의 사이즈들을 굉장히 거대하게, 요거는 한 3가지 색깔, 4가지 색깔쯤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요렇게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코리우스는 5,000원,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코리우스는 2,000원입니다. 노지에서 월동되지는 않고 땅에 심으면 늦가을까지는 보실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베란다 따뜻한 곳에 두신다면 노지, 몇 년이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코리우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숙근 코스모스라고 보통 불리우는 코레옵시스 입고가 되었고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 15cm 포트에 들어있는 코레옵시스가 들어왔습니다. 꽃이 많이 핀 곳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나머지 태반들은 이렇게 꽃망울이 많이 잡힌 상태로 딱 입고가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한 포트를 빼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15cm 화분에 들어있고 기럭지는 한 25cm에서 30cm쯤 되는 것 같습니다. 꽃망울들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 두세 달 이상은 꽃이 피고 지고 반복할 것으로 보이고요. 15cm 포트에 들어있는 코레옵시스의 가격은 5,000원입니다. 숙근 코스모스라는 말처럼 뿌리로도 요거는 월동이 된다고 하니까 땅에 심어 놓으시면 내년에도 보실 수 있습니다. 코레옵시스 15cm 화분이 가격 5,000원. 이렇게 접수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댑싸리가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청량감을 줄 수 있게 이런 모습으로 연두빛으로 굉장히 환하게 보이죠. 그래서 어디야, 화단에 포인트 식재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율마 같은 경우는 노지에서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노지에 식재를 해서 매해 보시기는 힘들죠. 하지만 댑싸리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 가을이 되면 다른 나무들은 이제 단풍이 들 때 요것도 빨갛게 단풍이 들어서 붉은색이나 혹은 이제 단풍 색깔, 주황 색깔 비슷하게 댑싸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댑싸리의 가격은 한 포트에 4,000원씩 나가고요. 요거 노지에서 월동한다고 했지만 뿌리로 월동하는 건 아니고요. 가을에 여기에 이제 늦가을쯤 되면 굉장히 많은 씨앗이 달려가지고 그것들이 바닥에 떨어져서 다음에 그 씨앗 발화율에 따라서 여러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이 씨앗 발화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댑싸리는 하나를 심으면 다음에 보통 5개에서 10개쯤이 나올 정도로 잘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근데 여기다 심었다고 여기에서 나오지는 않아요. 여기다 심었는데 씨가 날려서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가 갑자기 군락을 이루기도 하고, 여기다 심었는데 바람에 날려서 여기에 씨앗이 떨어지면 여기에 군락을 이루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찌 보면 너무 퍼지기가 싫은데 너무 많이 퍼져서 걱정일 댑싸리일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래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댑싸리 가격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은쑥입니다. 계속 이제 날이 좀 뜨셔지니까 여러 개 계속 꾸준히 입고가 되는 것 같고요. 오히려 늦봄쯤 4월 말이나 5월 초쯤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으셨는데 그때는 오히려 안 나오다가 요즘 돼서 계속 잘 나오고 있네요. 은쑥의 가격은 10cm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요것도 포인트 식재하기 굉장히 좋은 게 은녹색, 은청색, 뭐 은색 빛깔이 돌면서 화단에서 월동을 하면서 계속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 식재하시기 좋은 식물로 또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앞전에 보여드렸던 댑싸리처럼 씨앗이 막 옆으로 떨어지거나 뭐 그래서 나오는 게 아니고 딱 식재한 곳에서 뿌리로 월동해서 나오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딱 심어 놓으시면 매해 지나면서 덩치가 점점 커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래 심어도 보통 한 3달만 지난 가을쯤만 돼도 덩치가 한 두세 배 이상으로 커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보들보들한 촉감을 이렇게 하길래 이렇게 밀식이 된 곳이나 많이 퍼진 데 이렇게 만지면 거의 강아지 한 마리를 만지는 느낌처럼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보드랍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은쑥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다알리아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까는 10cm짜리 조그만한 게 2,000원씩 나갔죠. 네, 요거는 15cm짜리고 이렇게 새빨간 색과 네, 그 다음에 보라색 빛깔이 도는 자주빛색, 그 다음에 형광 연두빛 같은 요런 색 해가지고 세 가지가 입고가 되었고요. 네, 한 포트를 빼서 보여드리면 15cm 화분에 기럭지가 상당히 길게 나왔어요. 15cm 화분에 이런 식으로 40cm 정도가 돼서 이렇게 위에 꽃몽울들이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3개 정도가 펴 있고 피려고 준비하는 것도 한 두세 개 정도가 더 보이고요. 아까 10cm 포트에서도 말했듯 그래도 한 두세 달 정도는 또 새로운 꽃망울들이 올라오면서 계속 보실 수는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어제까지는 5,000원씩 나갔는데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다알리아가 가격이 1,000원이 떨어진 4,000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요 종자가 그때의 종자랑은 좀 달라서 색깔도 다르고 하죠. 하여간 요것도 아까 10cm 포트 다알리아 설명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구근이 크게 잡혀있는 다알리아가 아니기 때문에 노지에 심어서는 그냥 노지 월동은 힘듭니다. 화분째 실내 베란다나 거실에 보관하셨다가 다음에 다시 식재를 하시면 보시는 것은 가능합니다. 15cm 화분의 다알리아 가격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여러가지 색깔로 입고가 되었고요. 연한 분홍색, 진한 노랑색, 연한 노랑색, 그 다음에 뭐 다홍색 해가지고 색깔은 네 가지, 다섯 가지쯤 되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장, 지지난장부터 계속 지금 한여름이 돼서 농장에서 굉장히 헐값에 미니 장미를 빼고 있어서 그런가 저희 가게도 꽃망울 이렇게 많이 달리고 했는데 가격이 4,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10cm 포트의 장미가 요만한 사이즈고 꽃망울이 요 정도면 봄에도 아무리 못 나가도 6,000원, 좀 적당할 때가 8,000원, 많이 비쌀 땐 10,000원까지도 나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4,000원씩 나가면 굉장히 꽃망울도 많은 미니 장미를 싸게 사실 수 있는 시즌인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아마 휴가철 정도 전후 해가지고 다시 원 가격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요즘은 아마 농장에서 빨리빨리 물건을 빼느라 가격이 저렴한 게 그래도 1, 2주쯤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식물아빠의 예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10cm 포트의 장미 가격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필로로덴드론 하스타툼 입고가 되었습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보통 계속 하스타툼이라고 나갔는데 요번에 농장 사장님께서는 또 실버 메탈이라고 해서 물건을 내주셨네요. 찾아봤더니 뭐 필로로덴드론 하스타툼 실버 메탈 혹은 실버 메탈 하스타툼 필로로덴드론 뭐 이런 식으로 full name으로 부르는 것 같습니다. 예, 기존에는 저희는 계속 필로로덴드론 하스타툼이라고만 판매를 했었죠. 어쨌건 실버 메탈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필로로덴드론 가격은 5,000원이고요. 10cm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버 메탈이라는 말처럼 은빛이 감도는 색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요것도 좀 자라면 기럭지가 길어지면서 약간 수태봉이나 그런 거를 잡아가지고 올라가는 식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럭지가 길어지면 중력 때문에 쭉쭉 떨어지기 때문에 중간에 어딘가 수태봉 같은 거를 잡고 올라가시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기근들이 계속 나와서 그런 수태봉에 공중뿌리가 나와서 계속 붙기 때문에 그런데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10cm 포트에 들어있는 필로로덴드론 하스타툼 실버 메탈 가격은 5,000원입니다. 예, 다른 곳 아마 가격 비교해 보시면 거의 진짜 절반 값에 가까울 정도로 정말 저렴하게 나가는 거예요. 예, 한번 가격 비교도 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칼라디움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색깔은 다양하게 뭐 요색조색 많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렇게 보면 무슨 혈관, 피가 도는 것 같은 혈관 무늬처럼 굉장히 독특한 이렇게 무늬도 있고, 이렇게 캔버스에 뭔가 물감을 흩뿌린 것 같은 그런 모습도 있고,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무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15cm 화분이 아닌 이렇게 10cm 화분에 들어있고, 잎장은 3개나 4개 정도 이렇게 자라있는 칼라디움. 예, 한 포트의 가격은 하나에 6,000원입니다. 구근식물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구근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노지에서 월동하는 건 아니고요. 구근을 따로 캐서 보관하셨다가 다시 따뜻해졌을 때 식재를 하신다면 실내에서는 몇 년이고 보실 수 있는 식물입니다. 칼라디움 색깔별 상관없이 가격은 모두 6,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유칼립투스 입고가 되었고요. 예, 이게 잎장의 모양이 다른 걸 보니까 종류도 여러 가지가 섞여서 농장에서도 입고가 된 것 같습니다. 개개별의 이름은 저희도 정확히는 모르겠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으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타원으로 조금 빼죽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 그거는 취향에 맞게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유칼립투스의 가격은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삐쭉 올라가서 굉장히 잎장이 많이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노지에서 월동하는 식물은 아니기 때문에 호주의 코알라가 먹는 그 유칼립은 맞지만 노지에서 월동해서 그렇게 자라진 않습니다. 호주는 날이 따뜻하기 때문에 가능하죠. 영상 온도는 유지되는 게 좋기 때문에 늦가을에는 그래도 실내로 들어가서 따뜻한 온도를 맞다가 다음에 한 4월쯤 뺀다면 몇 년이고 계속 키우시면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영하 내려가지 않는 베란다, 실외 베란다 같은 데서도, 실내 베란다, 유리창이 있는 베란다에서는 몇 년이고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유칼립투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무늬 몬스테라가 오랜만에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봄자락 한 3월, 2월쯤에 좀 입고가 되고 그 후로는 입고가 안 되다가 또 새로 입고가 됐는데, 이렇게 보시면 15cm 화분에 잎장이 한 3개, 4개, 적은 거는 3개, 좀 많은 거는 4개, 5개까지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잎사귀 수가 적은 거일수록 사이즈가 이렇게 제 손바닥이 쫙 펼쳐도 2개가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잎이 큰 것들은 잎장의 개수가 그나마 좀 적은 편이고, 잎장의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들은 잎장의 개수가 좀 더 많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무늬 몬스테라의 가격은 한 화분에 10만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봄에는 요거보다 좀 요만한데 요거보다 좀 더 적었는데 그것도 14만원 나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요게 이제 뿌리가 아직 단단하게 내린 그거는 아닌 것 같으니까 그래서 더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흔들어 보면 뿌리가 단단하지가 않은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갈이는 당분간 하지 마시고 여기에 뿌리를 돌리면서 적응을 하고 그 다음에 한 2, 3개월 지난 다음 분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무늬 몬스테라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2023년 7월 4일 화요일날 경매 식물들 들어온 거 요거저거 촬영해 봐드린 영상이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경매 식물들이 양이 현저히 줄어가지고 뭐 영상 자체의 길이가 많이 짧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갑자기 지금 비가 이제 많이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저희도 촬영은 요 정도로 하고 아마 정리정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못 찍어 드린 거나 뭐 그런 것들은 내일 또 7월 5일 수요일 날 오전 한 8시 30분쯤 전후 해가지고 실시간 방송하면서 또 촬영해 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여기까지 시청하면서 구독 안하고 시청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쪽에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다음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고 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고 혹은 습하고 비가 갑자기 많이 오고 막 이렇게 오락가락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식물관리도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